다시 이제 조금 시장 근본적인 얘기로 돌아와서, 자, 앞서서 선생님께서 SK, 현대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지수와는 상관이 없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지수와 상관없다고 했는데 종목 중에서 지수와 연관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 있죠. 바로 삼성전자 얘기를 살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10만 전자 갈까? 과연 갈까라는 얘기도 있는데 지금 8만 전자예요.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지금 그 8만 8천 원.
이제 9만 원, 10만 원. 그럼 선생님, 개인 투자자들 중에 제일 처음에 사는 종목이 사실 삼성전자거든요. 설마 삼성전자가 망하겠어? 라는 얘기도 있고.
아니, 지금 툭하면 대부분 다 아무것도 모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전자, 현대차. 목표 수익률 낮추세요.
그럼 선생님, 주린이들이 처음에 주식을 공부하는 용으로 살 때는 안정성인 측면에서 봤을 때 괜찮을까요?
괜찮은데 목표 수익률을 이제부터 30%, 50% 먹게 다 꿈 깨란 얘기지. 그러니까 목표 수익률을 짧게 하고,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 오를 땐 좋아. 떨어질 때 파생은 그거를 바둑의 알로 생각해서 그걸 이용하는 또 세력들이 있어. 그러면 그런 변동은 20, 30%는 나올 수가 있어.
하락이요? 삼성전자가요? 어우, 선생님, 근데 삼성전자가 그렇게 떨어지면 지수가 완전 떨어진다는 의미잖아요.
50% 올랐어.
지수 연동성이 큰데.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2000 선에서 지금 3100까지 왔어.
700? 예, 예.
2500, 2700도 가능해. 뭐 계속 올라가기만 하겠어? 어? 그러면 미국 시장 부러질 때 나는 그게 3월에서 10월 사이일 것 같아.
미국 시장이 좀 불안한 게 바이든 취임 이후에.
아, 아, 3월에 공매도 세고, 그리고 지금 외국인 파생 포지션이 지금 그렇게 그 폭탄을 제조하고 있어.
왜죠?
또 심지어는 금융투자가 선물 매도 누적을 쌓아놓고 있어. 그러면 현물 사놓은 거를 엎어치기 하고 이거를 순환시킬 때가 3월물 갖고 할지 6월물 갖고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타이밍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오늘 하루에 100포인트 오르듯이 어느 날은 하루에 100포인트 빠지는 날 볼 거야. 그럼 삼성전자 딱 100포인트 빠진 날 삼성전자 마이너스 5%야. 그건 수학 공식 같은 거거든.
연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이런 시가 20개는 분석을 안 해. 그냥 통계학으로 바스켓을 집어서 20개를 한 종목으로 봐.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20개 하나야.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 시가총액에 20개의 하루에 데이터 값이 하나 나올 거 아니야.
펀드처럼 보신다는 말씀이시죠?
그리고 20개가 다 올라가지 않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개수 통계 놓고 매일매일 사진을 찍어 놓고 시소를 딱 간 다음에 거기에 행사가격에 연결된 콜 풋 갖고 300, 300을 계속 매일 넣어. 그래 놓고 어디가 이기나를 계속 봐. 그래서 삼성전자 1 움직일 때 삼성전자 1357, 마이너스 1357 이럴 때 이 변동이 어떻게 되나. 시간이 아직 남았어, 적었어. 그거에 따라서 변동성 조절해서 실패하는 건 끊어버리고.
성공하는 건 챙겨서. 지금 내가 요새 이 옵션 양매수로 바빠갖고 제대로 뭐 엄청나게 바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에서 변동성이 크고 우리가 좀 하락할 수도 있는 장세에 대응을 해야지만 또 상승하는 가능성도 염두를 두면서 계속 봐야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이 좀 조심스러운 게, 주린이들은 오지 마세요. 그러니까 파생을 어느 정도 경험했거나 한 두세 번 망한 경험 있는 분들만 오세요. 요새 양매수 시장이 대박장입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내가 같은 20개만 딱 분석하셔갖고 100만 원, 100만 원 놓고 한쪽 버리더라도 한쪽 나오면 어떤 운 좋을 때는 이 100만 원이 1000만 원에서 3000만 원 되는 시장이 지금장이야.
종목의 수익률보다 그거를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엄청난 투기의 종목이지. 그러니까 그런데 분석은 시가상위 20개만 분석해. 그리고 그 기업이 뭐 실적이니 뭐 이런 거 분석할 필요 없어. 그 가격의 변동성만 분석을 해. 그래 놓고 그거에 옵션의 변동성 이용해서 어떤 때는 30분 만에 따블 나고 그래.
네, 선생님 그러면 이제 선물 옵션 시장은 사실 우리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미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좀 다양한 분들이 보고 계시지만 좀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시장이 있어라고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가 있다는 거 좀 체크를 하시면서 좀 아, 이렇게 시장을 볼 때 선물 옵션 시장을 봐야 주식시장의 흐름을 볼 수 있구나라는 걸로 좀 참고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그리고 딱 선물을 먼저 하는 게 아니야.
네, 선생님.
옵션 양매수만 먼저 하는 거야. 그 착각을 하지 마요.
네.
그러니까 선물은 하지 마시고 옵션 양매수.
알겠습니다. 자, 달리는 삼성전자 지금 못하면 못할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이 있다면 일단은 사되 목표 수익률은 짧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7만 원대 15, 20% 정도밖에 없으니까 삼성전자 가성비 없으니까 딴 거 하십시다 해갖고 오히려 현대위안이 현대차 그룹이라든지 심지어는 반도체 부품단 뭐 DB하이텍이나 네페스 이런 것들이 삼성전자 일 갈 때 3배 갔어. 이제 그것도 없어. 이제 별로 찾을 게 없어.
근데 선생님, 삼성그룹 하면 상속세 내고 이재용 부회장 보고 그거 해결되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런 모멘텀으로도 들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음,
뭐 특별배당 이런 얘기가 있는 삼성생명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있어도 괜찮죠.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삼성그룹에서 남은 게 삼성생명 남았고, 삼성 SDS 남았고, 그러니까 삼성 SDS는 한 30만 원까지는 보여. SDS 남았고, 그 다음에 1월 18일 날 국정농단 선고가 8 하는데 그 9년 구형 받았거든.
그러면 이제 감옥 가신다 다시 아니면 이걸 다 풀어주나, 이게 또 변동성 리스크니까 그 18일 날 체크해야 되고, 그 다음에 특별배당은 이달 말이니까 특별배당은 많이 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롤러코스터가 나올 수 있거든.
네.
올려놓고 떨어뜨리고 떨어뜨리면 올리고, 이런 변동성을 잘 이용하신 분들은 한 지금부터 한 10에서 보다는 한 20% 정도 추가 수익률 낼 수 있을 거고.
그럼 선생님 삼성생명 특별배당 노리고 지금 진입 가능한가요?
그럼 나는 지금 삼성생명 사자 그래. 무조건 10만 원 넘는다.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면서 컨택트, 언택트 2020년에 진짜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1월장에서 카카오가 그동안 상승했다 조정을 꽤나 받았는데 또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다시 또 이런 카카오톡에 대해서 우리가 카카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때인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한 달 전부터 우리는 이제 시가상위 종목들 중에서는 카카오하고 네이버밖에 없습니다. 근데 카카오가 그때가 32만 원, 35만 원에 사자고 그랬거든. 지금 40만 원이 넘었어.
네이버도 오늘 6%인가 7% 올랐어요.
28만 원에 네이버 사자. 이제는 카카오는 파시고 네이버만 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언택 컨택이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지우세요.
지워요? 그래도 아직 코로나 와중이고 변이 바이러스도 있고 무서운데.
코로나도 머리에 지우세요. 시장은 이제 코로나 보지 않아.
보지 않아요?
백신이라는 개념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언택 컨택 머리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알게 모르게 지금 코스닥에서 제일 망가진 게 백신 진단 키트 관련된 종목, 코로나 관련.
오늘 장에서도 한미사이언스도 빠졌더라고요.
씨젠은 반토막 가까워지고, 수젠텍 이런 것들 벌써 코스닥 종목들 중에 12월 달 초 기준으로 지금 30% 이상 빠진 것도 꽤 돼.
그때 우리가 이미 팔아야 한다라고 전략을 충분히 세워드려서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좀 손해를 그렇게 크게 가지고 가시는 분이 없길 바랍니다.
우리 방송 보신 분들은 이 거버넌스로 현대차 그룹, 삼성그룹, 그 다음에 또 전장사업, 이런 것들에 집중하셨을 거고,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종목이 별로 안 남았어요.
따뜻하죠.
그러니까 이제는 반대되는 세상, 못 간 건설이나 건자재나 먹거리나 붙박이나 음식료, 이런 것들밖에 안 남았어요.
수익 실현해요.
예.
선생님, 저 질문 있습니다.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까 그동안 오른 거와 안 오른 거 얘기를 할 때 선생님 SK텔레콤도 SK그룹주 오를 때 올랐고요. LG그룹주 막 오를 때 LG U 플러스도 올랐어요. 근데 우리 KT는 왜 아직도 더딘 걸까요?
그거는 그룹 주가가 아니고 공기업 비슷하게 외로워서 그래.
세력이 없어서 그래요?
그거가 되려면
5G가 가야 되나요?
5G가 아니야.
북방?
장하성 라인과 연관된 KT 계열사의 구조조정 매각이 구체화가 돼야 돼.
그럼 KT 계열사들을 팔면 KT 호재예요?
그 작업이 나는 4월 선거 끝나고 나서 대선용으로 한번 나오지 않을까.
선거 이후에 4월 이후로.
그러니까 KT는 아직도 2022년까지 도 닦으세요.
알겠습니다. 질문이 올라와가지고 좀 다뤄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 2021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거 하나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인데요. 선생님께서 비트코인 500만 원일 때 그냥 좀 넣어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때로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너무 또 돈이 없었지 뭐.
<laughs> 선생님 마상 뭔지 아세요?
몰라.
마음의 상처. <laughs> 자, 비트코인이 지금 4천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거기도 미쳤어.
선생님, 근데 비트코인이 사실 실제로 이게 자산으로서의 효과가 있냐, 자산 가치가 있냐라는 문제인데 이 뉴욕의 자산운용사인 반 에크 어소시에이트가 비트코인 관련해서 연동되는 ETF 설립을 추진 중이라고 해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승인이 된다면 실제적으로 진출할 수 있고 자산 가치를 가진 실제 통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통화 대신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에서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그건 지금 나오는 분석이니 그러니까 4천만 원까지 갔겠지. 근데 나는 옆에도 가지 않아.
너무 올라서 단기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럴 때 이 분석에 나오는 정보 갖고 보는 게 아니라 속도 갖고 봐.
너무 급등했죠.
그래서 그러니까 간단하게 해서 300, 500만 원짜리가 2천만 원 가는데 거의 1년이란 세월이 걸렸다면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 가는데 4주 걸렸어.
12월 6일에 2만 불 돌파했고
지금 4주 정도밖에 안 됐거든.
딱 한 달.
한 달. 그럼 이 속도가, 나는 이 속도 이거 하면 역부이자, 그러면 갖다 해서 4천만 원 넘었다가 2천만 원 깨는 것도 순식간이구나. 그거 못 맞춘다. 그러니까 이런 상품은 이제 이런 전략을 쓰면 미칠 때 같이 미치자. 어? 어? 야,
<laughs> 같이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치세요. 나는 안 하겠어요.
<laughs>
그러면 그런 걸 그러면 사람들이 갑자기 거기다 확 꽂히거든.
꽂히죠.
근데 그건 참 무책임한 거. 실전에서는, 미쳐서 가서 죽으면 나 몰라라야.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비트코인은 최소 잘못하면 사망의 위치가 와 있으니까 그런 상품은 이제 옆에도 보죠. 왜 500만 원, 700만 원 살 때 안 사고 지금 더 갑니다라고 1억도 간다고 그러고 10억 갈 것 같아.
1억 간대요? <laughs> 선생님 그냥 막 질르시는 거죠, 지금?
막 지르는 거야 그냥. 그런 논리하고 똑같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실전에서는 가장 투자 그러니까 분석하는 게 아니야.
실전에서는 위치, 그러니까 지형지, 우리가 이제 군대 갔다 오시는 분들은 지형지물을 이용해 갖고 은폐, 엄폐를 잘 하셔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직방으로 죽지 않거든. 마찬가지로 어느 위치에서 내가 싸우냐가 중요해. 나는 거의 이걸 각도로 얘기하는데 거의 60도 이상의 이게 수직 각도지. 이거를 카지노 각도라고 그래. 카지노머니. 카지노에 있는 데는 내가 1억 갖고 막 투자해갖고 그 카지노에 있는 시간에 100억을 벌었어. 근데 그 돈 내 돈 아니야. 그 100억을 갖고 주머니에 넣고 나와야 내 돈이야.
음.
그러니까 이런 경험이 많아. 카지노에서 내가 옛날에는 뭐 그런 거 실제 갖고 오신 분은 내 말 안 해. 옛날에 얘기를 안 한다고.
저.
그러니까 이런 카지노 각도에서는 가장 똑똑하신 분이 더 간다 그래도 내 거 만들어 갖고 여기서 도망가시는 분. 이 여기에 보면 그 미끼가 갖다 해서 돈을 많이 땄어. 응? 그럼 옆에 야한 미인을 옆에다 붙여준다.
아, 일부러 좀 현혹시키면서 이걸 페이스를 조절을 못하게?
아니, 그러면서 오래 하게 만들어.
아, 네.
카지노에 없는 게 시계거든. 그러니까 그리고 맛있는 거 막 주고 막 하면 이게 up된단 말이야.
시계와 창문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끝까지 하다 보면 이게 한번 어느 흐름에서 맥이 딱 끊기면 이게 반대로 해서 그러면 거기서 예를 들어서 내가 1억을 100억을 벌었어. 그러면 50억까지 손에 놨어. 그래도 굉장히 큰 게 번 거 아니야.
네네.
더 질러갖고 마이너스 날 때까지 해버려, 이게.
아, 네.
그러니까 이 심리하고 똑같거든. 비트코인이 지금 카지노 각도 수준에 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요새 그 뭐 빅타바이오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JP 모건 관련된,
뭐, 비덴트가 빗썸을 인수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또 급등을 했는데 제자리로 왔죠.
그건 또 딴 얘기고. 그거는 딴 얘기고.
왜냐면 이제 비트코인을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은 국내 시장에 있는 종목으로 보니까.
근데 내가 오늘 아침에 그 넥슨의 김정주가 뭐 이렇게 해서 인수한다. 그때 못 파신 분은 그 재료 나올 때 다 털으라 그랬어. 하지 마세요. 그 설계된 뉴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뉴스 보면 그 뉴스에 나오는 건 단순하게 다 믿어.
음.
근데 그 뉴스를 잘 읽어보면 할 계획이 있다. 할 것 같다. 근데 그거의 주인은 감옥 가 있다. 그 대부분 딱 보면 이거가 이 바닥에는요, 뉴스를 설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이 뉴스를 이 시점에 내놔라고 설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뉴스에 호재 나오죠. 내가 LNF인가 LG와 그 같은 계열사 그에다 줬단 말이야. 허씨 집안끼리 1조. 그래갖고 막 급등한 날 다 때리세요라고 했어.
그거 여러분들 내부 정보 3개월, 5개월 전에 안 사람들이 이 뉴스 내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러한 논리가 똑같거든. 오늘 빗썸 김정주 이야기도 똑같아. 난 느낌이. 그거 대주주 시끄러워. 내가 케어랩스 이제 옐로모바일이나 딴 데로 가면서 하지 말라 그랬지. 비슷해 거기도. 그래서 거기는 이제 옆에도 가지 마세요.
저희는 또 비트코인 다 수익 실현을 해드렸기 때문에 좀 추가적으로 피드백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쪽 세계는 여러분들 현장에 지금 주식시장 거래되는 단가 갖고 판단하지 마세요. 전환사채가 지금 가격에 반의 반토막짜리도 있단 말이야.
엄청 싸게 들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만의 리그야.
네.
그들만의. 그들만의 리그는 계속 이렇게 분위기 좋아서 사람 들어와 들어와 해놓고 전환시켜서 팔아먹고 전환시켜서 팔아먹고. 여기에 골병 드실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안 가시는 게 나아요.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근데 케어랩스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지나칠 수가 없는 게 제이라는 아이디 쓰시는 시청자분께서 케어랩스 그럼 망한 건가요? 케어랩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하셨는데 혹시라도 정말 저희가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많이 좀 전략을 세워드렸는데 가지고 계신 분은 좀 어떻게 해야 할지 간략하게
그러니까 뭘 간략하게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그냥 보유하고 있을까요? 그냥 냅두고? 놓아두고?
지금 딴 거에서 핫한 게 많은데 왜 죽은 곳에 가갖고 혼자 외롭게 버티나. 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나는 옐로우 모바일 대주주 별로. 이미 녹십자한테 붙었어야 돼.
그때 이제 판이 틀어지면서 사실 케어랩스를 말씀드린 것도 그 판을 보고 우리가 했던 건데 모멘텀이 없어졌기 때문에 사실 크게 기대를 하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이 바닥에 그 꾼들의 에너지를 본다면 그 대어를 놓치고 이상한 사자 쪽에 붙은 것 같아.
돈이 급했나 봐요.
아니, 자기네들끼리의 그러니까 녹십자면 자기가 먹을 게 적고 다 뺏겨야 되는 그 상황이고 계약 조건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 그런데도 녹십자일 때 했어야 되는데 더 준다고 딴 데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그쪽이 약간 별로 그래서 다 던져라 한 거거든.
네.
어? 거기에 대한 판단이 약간 개인적일 수는 있지만 저는 이 업력에서 그런 비즈니스를 한 외국계 증권사에 있어갖고 한 20년 정도 해보니까 사람들을 보거든. Follow the man. 그걸 움직이는 사람들의 심지어는 딱 보면 관상이나 사주팔자 어떻게 보면 그것까지도 본다고.
관상이요? 제가 왕이 될 <laughs> 관상인가요?
왜냐면 어? 아니야.
왕은 안 돼요? 그럼 제가 주식 부자가 될 관상인가요?
뭐 왕은 너는 호흡이 짧아서 안 돼.
<laughs>
열심히 일해갖고 돈 벌어야 돼, 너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로소득을 많이 벌겠습니다. 자, 그러면 케어랩스는 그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선생님 2021년 어떻게 보시는지 간략하게 청해보고 마무리할게요.
그러니까 이런 뜨거운 작년의 에너지가 쉽게 꺾이진 않을 것 같고 1월 달에 꽃이 피면 나는 1월이 꼭지치고 10월이 바닥이다.
그럼 1월 효과로 상승을 한 거다?
그러니까 연속성, 이게 이제 그거는 옵션 양매수로 어디까지 가나 계속 볼 거야. 어?
네.
그러니까 진짜 삼성전자 10만 전자까지 만드는지 볼 거야. 그리고 나서 만들면 난 그 후폭풍은 더 끔찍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적절히 가서 조정하고 가면 괜찮은데 그냥 내달려. 그러면 그거는 완전히 그 후유증은 오히려 더 두 배로 와. 어?
급히 먹는 밥이 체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각도가 급하면 반대 에너지도 크다. 이게 이제 물리학 법칙이거든. 그러니까 그게 나는 3월을 기점으로 잡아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에너지, 새롭게 태동하는 에너지 종목들이 아까 건설, 건자재, 그리고 SOC, 음식료,
SOC? 그리고 부동산.
부동산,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될 것 같으니까 또 금리 인상이 나는 연준 안 믿어.
은행주? 금리 인상되면 은행주?
은행주. 근데 지금은 3월 달까지는 은행도 지금 보면 엄한 짓 한 게 있어.
그럼 선생님 차라리 은행은 엄한 짓 한 게 있으니까 보험주는 어때요? 보험주들이 보면은 은행 이렇게 주식 같은 거 하고
아니 그래서 우리는 삼성생명, 한화생명을 했잖아. 그리고 한화생명이 넘어가서 팔았잖아. 삼성생명만 있어. 그리고 보험에서는 삼성화재. 그 삼성전자 배당받고 삼성화재 갖고 있는 삼성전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삼성화재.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틈새 전략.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은행주는 그 대체투자 해외에 엄한 짓 부동산 투자를 했는데 뭐 장부는 1조인데 지금 자산가치 받치면 3분의 1 토막, 5분의 1 토막 된 건 숨긴 것들이 꽤 되는 것 같아. 그게 노출되냐 안 노출되냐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노이즈가 어느 정도 지나가면 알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은행주 하느니 삼성생명 한다. 그럼 화재, 그리고 삼성화재보다는 삼성 SDS.
삼성생명, 삼성화재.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2021년 첫 번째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 또 체크해야 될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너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분명 어떤 분들은 지금 고점이야 라고 생각하실 거고 또 일부에서는 아, 더 갈 수 있어 라고 다양한 의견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잘 대응을 하고 그때그때 선택을 잘하는 게 좀 수익을 내 것으로 가지고 가는 지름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큰 사랑 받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구독, <laughs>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